네, 그 다음에는 여기는 LP 플레이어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음악을 듣게 되겠죠. LP 플레이어 또 잘 생소하신 분들 좀 있죠? 예, 요렇게 바늘을 올려놓으면, 예, 얘가 이제 작동을 해서 좋은 음악을 이제 들려드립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제가 사랑하는 앰프, 예, 앰프. 여기서 이제 음악이 스피커로 송출돼서 나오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좌석들을 한번 볼까요? 안티에 쭉 이렇게 좌석들이 있고요. 예. 아직 저녁 때라서 지금 밝습니다. 예, 조명이. 사실 파인트는 조금 어두워져야 더 분위기가 있고 더 좋은데, 예, 오늘은 지금 오프닝 전에 제가 진행을 하고 있어서 지금 아직은 좀 약간 무색무취한 느낌도 드네요. 예, 나중에 다시 한번 저녁 시간대, 아니 밤 시간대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밖으로 보이는 거는 저희 이제 이웃 가게들. 예, 여기 보면 바로 맞은편에는 헬스장, 예, 뭐 PT라고 쓰여 있죠. 아, 요즘 헬스장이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안 오고 있죠. 예, 저도 지금 헬스 못해서 몸이 근질근질한데요. 자, 여기 보면 TV 스크린이 있고요. 여기서 이제 우리가, 예?
레드가 점검 좀 하러 왔군요.
점검요?
예.